사랑스런 여배우 P가 착용해서 난리가 난 이 가방. 중고 명품으로도 나오기 찾기 힘든 가방입니다. 첫 번째, 버버리 미니 로킹 홀스백은 정말 스타일리시한 가방입니다. 여러 컬러가 있지만 black and white는 이거 하나입니다. 고급스러운 그린 컬러와 미니멀한 디자인이 매력적이죠. 이 가방은 다양한 의상과 잘 어울려 데일리 룩부터 특별한 자리까지 활용도가 높습니다. 가격은 220만원대이고 품질과 디자인을 고려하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품절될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빨리 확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상품 특징 요약. 고급스러운 디자인, 미니 사이즈로 실용성 높음, 버버리 브랜드의 아이코닉한 스타일. 두 번째, 버버리의 미니 로킹 홀스 숄더백을 추천합니다. 이 가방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품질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가격은 230만원대이고 그만큼의 가치가 느껴져요. 다양한 스타일과 잘 어울려서 데일리 백으로도 좋고 특별한 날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방 하나로 전체적인 룩이 완성되는 느낌이죠. 버버리의 아이코닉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가방, 정말 소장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상품 특징 요약. 고급스러운 디자인, 미니 사이즈로 편리한 휴대성, 버버리의 아이코닉한 로킹 홀스 로고, 다양한 스타일과의 조화. 세 번째, URBRRY의 미니 로킹 홀스백. 이 가방은 피치 컬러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사이즈는 가로 19cm, 세로 16cm, 폭 6cm로 적당해서 실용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소재는 폴리에스터, 울, 아크릴 혼합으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이탈리아에서 제조된 만큼 퀄리티도 보장됩니다. 가격은 290만원대로 명품답게 투자할 가치가 있는 아이템입니다. 특별한 날이나 데일리 룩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상품 특징 요약. 명품 브랜드 버버리. 세련된 디자인. 고급 소재 폴리에스터, 울, 아크릴. 이탈리아 제조. 적당한 사이즈 가로 19cm, X 세로 16cm, X 폭 6cm. 네 번째, 버버리 미니 로킹 홀스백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베이지 색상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며 미니 사이즈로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가격은 250만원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브랜드 가치를 고려하면 충분히 투자할 만한 제품입니다. 특별한 날에 포인트가 되어줄 가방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이 가방 하나로 스타일이 한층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상품 특징 요약. 고급스러운 디자인, 미니 사이즈로 편리한 휴대성, 버버리 브랜드의 아이코닉한 스타일. 더 자세한 디자인 및 구매는 더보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은 실시간 주문량 미쳤다는 입생로랑 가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일들로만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